네, 38 세계 여성의 날은 1908년 미국 뉴욕의 섬유 공장으로 거슬러 갑니다. 열악한 작업 환경 탓에 여성 노동자들이 화재로 아주 많이 죽었는데요. 이에 여성 노동자 1만 5천 명이 거리로 나와서 빵과 장미로 비유되는 근로 여건 개선, 즉 생존권과 투표권 보장, 즉 참정권을 외칩니다. 무엇보다도 올해 제21회 총선거가 있죠. 올해 한국여성대회의 핵심은 여성 주권자 행동 엎어 대행진입니다. 오늘 5시부터 서울 청계광장에서 진행되는데 성평등 국회로 가자, 우리는 페미니즘에 투표한다가 부제입니다. 엎어라는 게 이 현 상태를 끌어올린다는 뜻도 있지만 말 그대로 엎는다는 뜻도 됩니다. 수많은 단체와 개인이 하고 싶은 말 아주 꾹꾹 눌러쓴 페미니즘 슬로건 깃발이 휘날리니 아주 장관일 겁니다.